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고성군의 비행기 공장을 지으려 하자 사천 지역에서 반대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천시는 내부적으로는 반대하면서도 공식 대응은 자제하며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고성 2당 산업단지 예정지입니다. 고성군은 이곳 2만여 평의 터를 KAI에 무상 임대해주는 조건으로 비행기 부품 공장을 짓자고 제안했습니다.
고용 위기에다가 산업 위기까지 겪다 보니까 산업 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이 되다 보니까 새로운 대체산업 발굴도 좀 절실했고.
KAI는 미국의 걸프 스트림사와 비행기 날개 납품 계약을 진행하고 있어 계약이 성사되면 내년 4분기에 공장을 지을 땅이 필요했고 조건도 좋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제안을 검토하는 단계여서 실제로 고성군의 공장이 건설될지는 더 두고 봐야 합니다. 사천이 아닌 고성에 공장을 짓는다는 소식에 사천시 의회와 시민단체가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2012년 산청에 이어 고성군에 또다시 비행기 공장을 뺏길 수는 없다는 이유입니다.
19년도 당초 예산의 KAI 부분에 대한 MRO 부분 등등 전액 다 삭감 조치할 겁니다.
사천시는 내부적으로는 반발하면서도 공식 대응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경남도가 진주, 사천, 고성 등을 묶어 항공부품 소재 산업 육성을 계획하고 있어 드러내놓고 반대하긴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도라든지 기재부, 산자부, 공성군 이라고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시가 나서면 갈등이 생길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에서는 아예 모른 체 하고.
KAI는 대전 우주연구인력 사천 유입과 미 공군 훈련기 수출 공장 건설 등을 앞세워 지역 반발 여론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MBC 뉴스 이종승입니다.